여쭤보고 싶네요.
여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권도 좋고 유동인구도 많고 좋지만 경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신규로 짓는 거는 좀 고민을 해볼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여기 기존 건물과 경쟁하기에는 새로 개발을 하면 임차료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임차료에 대비했을 때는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메디컬 임장을 왔고요. 오늘 어디죠?
여기는 화곡역 인근이네요.
네네. 그래서 화곡역 인근에 저희가 지금 나와봤고요. 강서구에서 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에 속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곡역은 저기 뒤에 있는데 이제 이쪽부터 유동인구가 많아서 시작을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화곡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조사를 했는데요. 대략 한 화곡역 6번 출구 기준으로 했을 때 반경 500m로 했을 때 한 13,000세대가 근방으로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제 아파트 같은 게 없죠.
오,
그래서 거의 70% 이상이 단독 빌라, 그다음에 뭐 주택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긴 합니다.
어, 네.
그래서 인구가 13,000세대면 사실 아파트 대단지가 거의 9,000세대짜리 2개 정도 이상 있는 거니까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보시면 이제 병원이 굉장히 많죠. 예, 이쪽도 병원이고 양쪽에 병원이 엄청 많은데 이제 왜 화곡역이 많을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면
한번 특색 있는 부분을 한번 캐치해 보시죠.
예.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화곡역에서 보면 가장 큰 건물이기도 합니다. 메가박스가 입점해 있고, 여기도 어김없이 이제 밑에 지금 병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치과도 있고, 뭐 류마티스 내과, 그리고 정형외과 이렇게 있고요. 양 대표님, 류마티스 내과는 들어보셨어요? <laughs> 네, 네네, 네, 네, 네.
저도 이제 메디컬을 많이 접하는 사람인데 메디컬 쪽에서 류마티스 내과는 잘 못 들어봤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강서구의 유일한 류마티스 내과입니다.
어, 그쵸.
강서구 꽤 크잖아요. 뭐 큰 상권 발산, 마곡, 까치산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류마티스 내과가 여기 화곡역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만큼 여기가 인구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강남에도 교대역에도 하나 있고 막 그러는데 인구가 많이 모이는 곳에 이런 특색 있는 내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내과 같은 경우는 검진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오히려 어떻게 보면 뼈에 연관된 그런 부분, 내과적으로 또 풀 수 있는 부분들 제가 뭐 진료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특색 있는 진료 과목이 있는 거 보면 그만큼 상권이 활성화된 걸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네네. 네, 인구가 많이 모인다는 거죠. 뭐 차를 타고도 오고 거주하는 인구도 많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에 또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여기 약국이 없네. 그죠? 그러니까 이 약국이 자리가 없었나 보다. 그죠?
안에 안 들어갔겠죠?
아, 있다. 아, 있네.
아, 그렇지. 안에 있겠지.
어쩐지.
예.
내과 있고 정형외과 있는데 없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이게 밑에 층에서 못 잡으니까 위에, 야, 1층에 있네?
예. 아, 1층이에요. 근데 안쪽에, 아, 저기 있네요.
안쪽에 있네, 안쪽에.
안쪽에. 이면에. 아마 여기 임대료가, 에.
이쪽에 저 받쳐주지 않은 거니까.
자, 이제 중간에 저희가 섰는데요. 지금은 겨울이라 사실은 티가 안 나긴 하지만 지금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이 도로 대로변으로 해가지고요. 예.
여름 되면은 안 보이겠네, 간판들이.
예, 건물을 지금 가로수를 잘라놔서 그런데 봄, 여름, 가을 되면 이게 이제 올라와서 이제 거의 건물의 간판을 다 가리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약간 노출이 지금 겨울엔 잘 보이긴 하지만 반대편에서 봐야 좀 보이고 그런 좀 단점은 있긴 해요.
새로이 개원하고 싶은 원장님 입장에서는 이런 장소가 들어오기에 머뭇거릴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그쵸. 이제 지금이야 이제 겨울이라서 이제 잘 보인다 하지만 봄, 여름 되면 이제 간판 어떻게 달아야 되지? 그래서 여기는 전반적으로 다 시트지를 이렇게 다 둘렀어요. 대부분이요.
아,
시인성 때문에 이제 간판을 달면 잘 안 보이니까 창문을 다 덮는 게 어떻게 보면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들 말씀을 드리고요. 또 가면서 제가 또 재미난 특색 있는 부분 또 말씀드리기도 하겠습니다.
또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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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 이제 거의 화곡역에 다다랐는데요.
예.
사실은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메디컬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높죠?
네네, 높고 재활의학과가 2개 층 있고 그 다음에 치과가 2개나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건물의 특징은 보시면 1층에 뭐가 없어요.
그러네요.
<laughs> 네, 예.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안 보이네요.
네, 네, 다 리테일들만 있고 이런 건물들이 약간 착각하시는 분들이 메디컬 빌딩이 이 정도가 들어오면 약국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약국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저번에 저희가 태평양에서도 굉장히 좋은 사례를 보여드렸지만 이게 꼭 나쁜 사례라고 볼 수 없지만 그 건물주분들이 보셨을 때 아, 이 정도 병원이 지금 벌써 4개 층, 5개 층 들어갔으면 약국 당연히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하지만 약국이 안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처방전이 얼마나 내려오냐의 처방 과목에 따라서 약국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이따가 또 옆 건물 보면 비교되는 재미난 걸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런 사례를 보시면 건물주분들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냥 뭐 치과 들어오고 뭐 이렇게 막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1층에 들어오는 건 아니다.
반드시 약국이 들어오지 않은 건 아니다.
네, 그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오니까 점점 사람도 많아지고 버스 정류장도 많고 그래서 인구가 점점 많아지는 걸 지금 여기에서 지금 거의 한 70m, 60m 남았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한번 가보시죠. 아까 그 빌딩에서 굉장히 점점 더 역에서 가까워져서 사람이 점점 많아지죠. 근데 여기 있는 보시면 건물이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하고 낮은 건물이긴 한데, 네, 네, 약국이 엄청 큽니다.
그런데 약국이 있네요.
<laughs> 1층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안과 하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약국이 있는 걸 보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해요. 건물주분들께서 다 건물마다 약국이 있는 것 같지만 없는 걸 보셔야 돼요. 있는 건 많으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는 약국이 정말 좋은 위치에 또 큰 평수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화곡역의 사거리에 가서 좀 마무리를 하는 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화곡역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 여기 아까랑은 좀 다르죠. 여기 사람이 엄청 많긴 해요.
네.
그쵸?
출퇴근 시간은 이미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이 다니네요.
네, 네, 네. 제가 오늘 일찍 왔을 때 아까 사진 찍어놨는데 출퇴근 인구가 엄청 많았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10시가 넘어가니까 아무래도 인구가 줄어드는 그런 부분이고, 자, 지금 저희가 화곡역 사거리에 서 있는데요.
아,
지금 5번, 6번 출구 뒤쪽이 화곡 1동, 7번, 8번 출구 뒤쪽이 화곡 3동입니다.
네. 이게
그래서 화곡 1동 같은 경우는 지금 평균 연령이 45.4세.
45.4대,
네, 그리고 화곡 3동 같은 경우는 46.6세.
06.4대.
네, 서울시 평균 연령이 45.5세인 거 보면, 예, 거의 지금 서울시 평균 연령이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네요?
사실 이제 여기가 빌라나 주택이 많아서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했지만 자료로 봤을 때는 서울시 평균이랑 비슷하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은 0에서 17세까지 인구가 서울시 평균보다는 적다는 거예요.
아,
서울시 평균은 약 11%인데요. 화곡 1동은 6.8%, 굉장히 적죠. 이쪽은요. 절반 정도밖에 안 되고, 화곡 3동은 맞은편 쪽 그나마 10% 정도 돼요.
그렇죠.
그래, 네네네.
그런 특색이 있네요. 예.
그래서 여기 오다 보시면 소아과가 안 보여요.
소아청소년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laughs> 소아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왜 여기는 상권이 좋은데 소아과가 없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확실히 아동 인구가 적으니까 소아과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원은 엄청 많습니다.
네. 그쵸. 여기는 진짜 사거리 보시면 여기 정말 다 병원이죠. 여기 병원이어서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상권도 여기가 엄청 좋고 직장 인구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직장 인구 중에는 30대가 제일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다양하게 인구가 있고 역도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인구들이 굉장히 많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상주 인구도 많고 유동 인구도 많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서울에 상권이 되게 좋은 상권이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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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만약 유 대표님이 이런 쪽에서 시행 많이 하시니까 만약에 메디컬 빌딩을 시행하신다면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의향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네요.
아, 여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권도 좋고 유동인구도 많고 좋지만 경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신규로 짓는 거는 좀 고민을 해볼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여기 기존 건물과 경쟁하기에는 새로 개발을 하면 임차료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임차료에 대비했을 때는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 여기 역세권에 개발하는데 공실이 좀 많습니다. 비싼 곳은 지금 제가 어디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공실이 좀 있어요.
결국은 적정 수익률이 나오느냐 그거에 대한 의문이 있거나 두려움이 있으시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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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왜냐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개발비가 요즘 많이 올랐고 대지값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임대료를 맞추려고 하면 병원을 유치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네. 네네.
그래서 차라리 저는 리모델링을 해서 비용을 적게 한다든지 신축을 한다기보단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볼 것 같긴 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화곡역에서 메디컬 임장을 마치겠고요. 임장을 네, 옮겨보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옮겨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